단짠뉴스 소개해줄 이다솜 아나운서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단짠뉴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일단 첫 번째 단짠뉴스 키워드는요. 느시는 괴로워입니다.
느시요.
네.
제가 단짠뉴스 하다 보면 정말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laughs> 느시는 또 뭡니까?
좀 생소하시죠?
네.
느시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귀한 새의 이름인데요.
아,
이게 생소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는데요. 느시가 서식하는 곳이 중국이나 몽골 등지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서식하지 않아서 보기가 드문, 아주 드물게 볼 수 있는 귀한 철새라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최근에 전라북도에서 이 느시가 최초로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 희귀한 새가 우리 지역으로 왔으면 특별 손님으로 오히려 대접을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째서 괴로워하는 건가요?
그쵸? 바로 이 느시의 서식지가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환경단체인 만경강 사랑지킴이에 따르면요, 이 패러글라이딩을 즐기는 사람들 때문에 느시가 이 서식지에서 좀 피해를 받고 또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타고 착륙하다가 그 느시들을 이렇게 쫓아내게 되는가 보네요.
<laughs> 그렇죠. 만경강 사랑지킴이의 주장에 따르면 이 패러글라이딩을 즐기는 사람이 이 느시를 목표물로 삼은 것처럼 이 느시가 있는 쪽으로 착륙을 하다 보니까 느시가 이걸 피해서 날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굳이 그쪽으로 착륙을 안 하면 좋을 텐데 혹시 패러글라이딩 관련해서 어떤 행정 지침 이런 거 없습니까?
<laughs> 그러게요. 이 느시가 서식하는 곳이 삼례 폐전인데 여기를 담당하는 곳이 이 완주군 관할이거든요.
네.
근데 이 관할서에 따르면 이 패러글라이딩에 대한 다른 뭐 지침이나 아니면 뭐 법적 제재가 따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좀 이렇게 사람과 환경이 공존할 수 있는 방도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네요.
네.
네, 두 번째 소식 들려주세요.
네, 두 번째 단짠뉴스 키워드는요. 가까울수록 좋아입니다.
가까울수록 좋은 거 많죠.
그쵸?
어떤 겁니까 오늘은? <laughs>
<laughs> 오늘은 소방서 얘기를 좀 들려드릴까 해요.
아, 예.
지난 설 연휴에요. 순창군에 살고 있는 임모 씨가 갑자기 떡을 먹다가 떡이 목에 걸려서 큰일 날 뻔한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아유, 저런. 네.
근데 다행히도 신속하게 출동한 순창소방서 대원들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네, 그런데 더 천만 다행인 이유는요.
네.
이 순창소방서가요, 설 연휴 한 일주일 전에 개청이 됐거든요.
그죠. 예전에는 그 남원 소방서에서 순창 지역도 담당을 했었는데 이번에 순창 소방서 안 생겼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소방서의 활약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하나 더 있는데요. 이번 설 연휴에 이 정읍에 수도관이 파손이 돼서 수돗물 공급이 끊기는 사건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거를 재빠르게 정읍소방서에서 나와서 이 식수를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뭐 어느 지역이나 소방서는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 특히 시골의 경우는 접근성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우리 지역은 어때요?
일단 군 상황을 보면요.
네.
총 5개 소방서가 있습니다.
무주, 진안, 장수, 그러니까 무진장을 관할하고 있는 무진장 소방서가 있고요.
네.
그리고 고창에는 고창 소방서, 그리고 부안은 부안 소방서, 그리고 작년에 개청한 이 완주 소방서를 포함해서 올해 개청한 순창 소방서까지 5개가 있는데 임실군 자체에는 소방서가 없고요.
네.
대신에 전주 완산 소방서가 이곳을 관할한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무래도 그 군마다 각각 소방서가 있는 게 조금 더 발빠른 대응을 하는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특히 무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리적으로는 이게 붙어 있긴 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거리가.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2021년, 그러니까 내년 안에요. 진안 소방서를 개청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네.
2022년도까지는 그러니까 도내 모든 14개 시군에 소방서를 개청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예. 목표대로 됐으면 좋겠네요. 또 올해 4월부터 이 소방공무원들 국가직 전환되거든요.
네.
거기 발맞춰서 좀 도민들의 안전 서비스도 질이 향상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단짠뉴스 소개해준 이다솜 아나운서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